돼? 여기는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입니다. 저녁에 먹으려고 좀 장 보러 왔습니다.
푸짐하게 많이 해주시죠.
안 매운 걸로.
아, 단점이. 아, 해이네. 야, 이건 해이네. 진짜.
Nope. Nope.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얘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여기는 제주도에서 오프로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에 왔습니다. 살벌하네요. 군용 험비 같은데 이렇게 체험을 하려고 개조를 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는 구형 코란도 구인승. 이건 아마 운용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걸 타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한번 코스 돌고 온 차인데 여기 옆에 오픈되어 있는 걸 타는 걸 보니까 옷이 다 튀더라고요, 흙이.
어, 내가 장- 장단컨대 내가 일 등이야.
네.
잘 됐죠?
아까 그 위치 그대로.
요!
기가 막혀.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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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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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개 재밌다. 어, 우와. 와우. 우후. 저 찍, 아니, 보이죠? 직접 코스도 다듬으시네.
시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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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잡아야겠다.
야, 여기 여기
와, 나 순간 아찔했다 방금. 우후.
뒤에서 무슨 유인원 소리가 나. 계속 놀라운 광경들이 나와요?
네. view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죠.
네, 좋죠.
자연이가.
어디에서 오셨어요?
광주에서 왔습니다.
광주.
네.
도심에서만 살으셨나 보네.
<laughs>
도시에서만 살았으면 이런 view 만나는 게 쉽지 않으니까.
그렇죠. 저도 off를 하긴 하는데, 네, off 하는데, 저도 모하비라서, 네.
off예요? 네. 모하비? 모하비로 무슨 off를 해?
그러니까요. 임도만 탑니다, 살살.
사장님 여기 혹시 말 타고도 올라오세요? 말은 안 타요. 우리 마누라는 타죠.
아. <laughs> 저기는 깊나요, 사장님?
안 깊어요.
아, 아, 아.
뻘이 있어서 빠지게 혹시 빠지면 우리는 재미는 있지만 시간 내에 손님들을 찾아놓지 못하니까 안 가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저런 데서 허우적거리고 얼마나 재밌는데.
그러니까요.
등짝 맞고.
네, 무조건 한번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네.
남자들은 다 기억이 있을 거야. 등짝 맞았던.
그렇죠. 이야, 와, 스킬이. 와. 여기가 사진 포인트인가 보다.
여기가 바로 사진 포인트.
와, 고생하셨습니다.
어, 그러네, 바퀴.
소도 있네요. 동심이에요, 동심. 오늘의 마지막 코스는 요트 타러 왔습니다. 짜자잔.
는 난간이 없고 체인이 걸려 있습니다.
사장님, 아주 멋있게 나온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요트와 항밖을 나가게 되면 모자, 선글라스, 휴대폰, 카
제 유튜브에 올라와도 되죠? 여기가 타이타닉 그거냐? 아니야? 와, 제가 요트를 다 타봅니다. 와. 네네.
자, 뛸게요. 하나, 둘, 셋.
와, 요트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낚싯대도 다 서비스로 해줍니다. 오늘 하루 더웠던 거 다 까맣게 하는 경치인 것 같습니다.